노후 골든타임 놓치면 날리는 핵심 지원금 탑삼 시작합니다. 복잡한 정부 정책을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성실하게 세금 내며 쌓아온 권리, 그 중에서도 정보가 없어 허공으로 날리고 있는 노후 자금 천만 원의 행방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복지는 이제 신청주의를 넘어 정보 전쟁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국가가 수십조 원의 예산을 편성해도 정작 본인이 그 요건과 신청 시기를 모르면 그 돈은 결국 남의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오늘 제가 분석해드릴 다섯 가지 핵심 혜택, 즉 중장년 재취업 지원금부터 임플란트 확대, 이천이십육 년 간병비 국가 책임제, 그리고 기초연금의 파격적 변화까지 꼼꼼히 챙기십시오. 이 정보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 통장 잔고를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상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우리 중장년층의 소득 절벽을 막아줄 파격적인 현금 지원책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은퇴 후 국민연금을 수령하기 전까지 발생하는 오 년에서 십 년의 소득 공백기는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임계점입니다. 정부는 이를 방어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중장년 경력 지원제를 전격 신설했습니다. 이 제도의 전략적 가치는 소득 제한이 전혀 없다는 데 있습니다. 과거 청년 위주의 정책에서 벗어나 퇴직 후 새로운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오십 대 이상의 경력 전환 희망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파격적인 구조입니다. 지정된 훈련기관이나 중장년 내일센터에서 직무교육과 현장 일 경험 프로그램에 참여할 경우 월 최대 백오십만 원씩 세 개월간 총 사백오십만 원의 활동수당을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단순히 교육만 받는 것이 아니라 기업 현장에서 경력을 쌓으며 실질적인 생활비를 보전받는 셈입니다. 오십 대 이상의 숙련된 중장년이 소득 기준 때문에 혜택에서 소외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 바로 내일센터를 통해 본인의 경력을 현금 자산으로 전환하는 전략을 세우십시오. 현금을 버는 것만큼 중요한 전략은 바로 빠져나가는 의료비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시니어들의 가장 큰 지출 항목인 치아 치료비, 이제는 국가의 지원 범위를 극대화해 이용해야 합니다. 기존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평생 두 개까지만 적용되던 임플란트 건강보험이 이제 네 개까지 대폭 확대됩니다. 이 변화를 수치로 환산해 보겠습니다. 임플란트 한 개당 평균 비용인 백이십만 원을 기준으로 할 때 과거에는 두 개를 초과하면 전액 본인이 부담해야 했지만 이제는 네 개까지 본인 부담률 삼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네 개를 시술할 때 과거 약 사백팔십만 원이 들었다면 이제는 약 이백만 원 수준으로 낮아지는 것이죠. 앉은 자리에서 약 삼백만 원의 의료비를 절감하는 셈입니다. 치아 건강은 단순히 먹는 즐거움을 넘어 영양 섭취 불균형을 막아 노후의 기대 수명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전략 자산입니다. 네 개까지 늘어난 이 골든타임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의료비 절감의 핵심 정점은 바로 간병비입니다. 하루 팔만 원, 한 달이면 이백사십만 원에 달하는 간병비는 중산층 가계조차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간병 파산의 주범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요양병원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이 본격 시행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국가가 간병을 책임지는 구조로 전환되면 환자 본인은 간병비의 삼십 퍼센트 수준만 부담하면 됩니다. 즉, 한 달에 이백사십만 원씩 나가던 고정 비용이 백만 원 이하로 드라마틱하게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이백 곳의 시범 병원을 시작으로 단계적 확장이 예고되어 있으니 부모님이나 본인의 요양 계획을 이 시기에 맞춰 조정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는 무려 이십육 년 만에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됩니다. 그동안 자녀의 소득이 높다는 이유로 아픈 몸을 이끌고도 의료 혜택에서 소외되었던 저소득층 어르신들에게는 그야말로 천재일우의 기회입니다. 자녀 소득과 상관없이 오로지 부모님의 형편만 보고 의료비 혜택을 드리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지금까지 의료와 고용 지원을 보셨다면 이제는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선보이는 현금성 생활 안정 자금과 연금 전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연금과 숨은 돈, 이천이십육 년 달라지는 노후 지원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주머니에 직접 꽂히는 현금과 노후의 생명줄인 기초연금의 실질적인 수령을 어떻게 하면 잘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내놓는 혜택들은 아는 만큼 가져가고 모르는 만큼 뜯기는 냉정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단기 현금 전략은 이천이십육 년 노인생활 안정 자금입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인상이 지연되는 상황에서 정부가 내놓은 한시적 보완책으로 만 육십 세 이상 천구백육십육 년생 포함 시니어 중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지급됩니다. 단독 가구 오십만 원, 부부 가구 팔십만 원이 지역 화폐로 지급되는데 여기서 전문가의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이 지원금의 소득 기준을 최근 세 개월 평균으로 산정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부동산을 매각하거나 목돈이 들어올 계획이 있다면 신청 시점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로부터 소급하여 세 개월간의 소득을 낮게 유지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매우 유리합니다.
일시적인 알바나 토지 매매 대금이 이 시기에 잡혀버리면 오십만 원의 기회는 허무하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단기적인 지원금도 중요하지만 우리 노후의 핵심 보루인 기초연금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완전히 다른 로드맵을 걷게 됩니다. 가장 큰 변화는 그동안 함께 산다는 이유로 깎였던 불합리한 부부 감액 제도의 단계적 폐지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감액률이 십 퍼센트로 줄어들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 퍼센트 감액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부부가 각각 온전한 연금을 수령하여 연간 약 백육십만 원 이상의 추가 소득을 확보하게 됩니다. 기초연금 받으려면 위장 이혼해야 하나라는 웃픈 농담이 이제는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연금을 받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이 탈락하지 않고 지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금융 자산소득 환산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정부는 여러분의 예금에서 기본재산 이천만 원을 공제한 뒤 나머지 금액의 연 사 퍼센트의 이율을 곱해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전세자금 오억 원을 부모님 통장에 잠시 맡겨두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억 원에서 이천만 원을 뺀 사억 팔천만 원의 사 퍼센트를 곱하고 열두 개월로 나누면 월 소득 인정액이 약 백육십만 원으로 잡힙니다. 여기에 이자 소득까지 합산되면 월 소득이 이백팔십만 원을 훌쩍 넘어 기초연금 수급 자격에서 즉시 탈락합니다. 자녀의 돈을 잠시 맡아주는 행위는 여러분의 기초연금을 스스로 포기하는 경제적 자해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또한 최근 급증하는 전기차 구매 시 고급차 함정을 주의하십시오. 기초연금 기준에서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은 고급차로 분류되어 차량가액 전액이 소득으로 합산됩니다. 정부 보조금을 받아 전기차를 구매하더라도 보조금 포함 전 원래 차량 가액이 사천만 원을 넘어가면 여러분의 연금은 반토막 나거나 아예 끊길 수 있습니다. 사천오백만 원짜리 전기차를 사는 순간 매달 삼십사만 원의 연금을 포기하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반면 소득을 올려도 연금이 깎이지 않는 전략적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역대 최대 규모인 백십오만 개로 확대되는 노인 맞춤형 일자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버는 활동수당은 기초연금 소득 산정에서 전액 제외됩니다. 공익형 일자리로 월 이십칠만 원 혹은 사회서비스형으로 월 육십에서 백만 원을 벌어도 기초연금 수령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백만 원을 벌면 실제 가치는 연금 유지와 건강 증진 효과를 포함해 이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구에서만 몰래 주는 숨은 지원금을 직접 신청하세요. 서울 강남구의 장수 수당월 오만 원, 송파구의 효도 수당월 삼만 원 등 지자체마다 장수, 효도, 명절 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주는 돈이 천차만별입니다. 이는 국가가 자동으로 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주민센터에 방문해 우리 지역의 모든 노인 수당을 조회해달라고 요청하십시오. 신청이 하루 늦으면 그만큼 소급되지 않고 영영 사라집니다. 만약 긴급한 목돈이 필요하다면 고금리 대출 대신 국민연금 실버론을 활용하십시오. 만 육십 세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라면 연간 연금액의 이 배 최대 천만 원까지 연 이 퍼센트대의 저금리로 빌릴 수 있습니다. 전세 자금이나 의료비 등 긴급 용도로는 최고의 유동성 전략입니다. 성공적인 노후를 위한 정부 지원금 삼 종 세트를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일 일에 무조건 신청하십시오. 단 하루의 지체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둘째, 신청 전 통장 잔고와 차량 가액을 점검하여 탈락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십시오. 셋째, 정부는 절대 전화로 비밀번호를 묻지 않습니다. 보이스피싱으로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십시오. 정보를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이 혜택들을 모두 챙기면 여러분의 노후 자산 가치는 천만 원 이상 올라갑니다. 오늘 내용 잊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가치를 전하십시오. 여러분의 평안하고 전략적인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꼭 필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